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팔월 십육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오십사 분입니다. 미국 증시는 어제 각종 경제지표 둔화에도 불구하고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미국 증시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그만큼 추세가 무섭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어, 단기적으로 일단 상승 추세 중이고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추세긴 한데, 장기적으로는 하락 추세긴 한데 미국 증시. 근데 아무튼 이래저래 추세가 좀 무섭긴 하죠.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악재에도 불구하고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물론 어제의 그런 지표 악화가 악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악재가 아니고 긴축 우려를 완화하는 호재로 해석될 수도 있긴 있는데, 일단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뭐 추세대로 잘 가고 있다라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고요. 어, 뭐 잠시 후 개장 예정인 유럽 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보니까 긍정적인 흐름으로 갭상승 출발할 예정인 것 같고요. 오늘 아시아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괜찮게 마감을 했고요. 홍콩만 일 퍼센트 떨어졌는데 여기다 대고 뭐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홍콩 증시 자체가 이 하락 추세 진행 중이라 갖고 워낙 이게 좀 변동성이 커진 상황이라서 어 뭐 다른 나라들이면은 지금, 지금 홍콩은 일, 네, 홍콩이 일 점 몇 프로 하락한 게 코스피로 치면 뭐 영 점 일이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거에 그치는 정도. 차트를 보면 좀 그렇다라는 거죠. 이게 나라별로 좀 변동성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 홍콩 증시 같은 경우는 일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지금 변동성이 확대가 되어 있어서 일 퍼센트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락으로 느껴지지는 않는다라는 거. 그만큼 시장 변동성이 확대되어 있기 때문에 일 퍼센트 하락, 일 퍼센트 상승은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다중바닥형 만들어낼 가능성이 이렇게 있어 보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모르죠. 다중바닥형 만들 수 있을지 죽을지 알 수는 일단 없는 거예요. 그냥 뭐 흐름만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특별한 일 없었으니까 그냥 평상시처럼 이렇게 흐름만 좀 살펴볼게요. 이 상해종합 같은 경우는 중요한 저항 자리가 여기 어딘데요. 지금 이 부근까지 지금 도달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 자리가 한국 증시에서도 좀 많이 나타나는 특징이긴 한데요. 한국 증시 코스피 계단식 하락할 때 많이 나타난 모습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고점을 여러 번 테스트하다가 이 고점이 많이 낮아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고점이 낮아졌을 때 그 다음에 대폭락하던, 항상 이 증시가 레벨 다운되던 그런 거 기억하시죠? 코스피에서요. 상해종합도 약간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자리입니다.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 와 있어요. 지금 한 사 거래일 동안 어딘가를 넘지 못했고요. 이 어딘가 넘지 못한 자리가 여기 고점 여기 고점 비교해보면 고점의 높이가 많이 낮아지고 있는 상태라 좀 치명적이기도 하고요. 여기에다 더해서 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슈가 있었잖아요.
중국 같은 경우 기준금리 인하하고 그 경제지표들 안 좋게 나오면서 위안화가 급등을 했는데 이런 점들이 증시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위안화가 치솟은 타이밍이 하필이면 중국 상해종합이 삼, 사 거래일 동안 이 어딘가 저항을 의식하고 어딘가 이제 못 넘어가고 있을 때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런 약세 흐름이 나타난 거라서 좀 주목을 할 만하겠죠. 좀 신뢰도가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지금 중국 증시 위험하다라는 이야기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위안화가 어제 급등에 대한 피로감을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당연히 더 위로 올라간다라고 봐주는 게 적합할 거고요. 하여튼 이런 모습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위안화가 급등했다는 것 때문에 오늘 원화가 같이 영향을 받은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물론 원화가 이제 보시면 이걸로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좀 먼저 잠깐 보는데, 원달러 환율이 오늘 그 시작부터 천삼백십 원에서 시작했단 말이죠. 그리고 장중에 천삼백십이 점 칠 원까지 올랐는데 이렇게 좀 원달러 환율이 많이 튄 게 위안화의 영향도 좀 어느 정도 좀 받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모습을 좀 살펴봤고요. 하여튼 중국 증시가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음, 일본 같은 경우는 지난 이 거래일 동안 많이 급등했었죠. 확실히 많이 급등했었는데 갭상승하고 장대양봉, 갭상승하고 장대양봉 하고 나서 이 피로감으로 오늘 이 상승을 쉬어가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당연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보면은 일본 증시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흐름이 가장 가장 좋습니다. 어, 물론 그래 봐야 위쪽에 저항이 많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답답한 모습이긴 한데, 근데 일본 증시가 지금 유달리 강해요. 저도 왜 그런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일본에 뭔가 있긴 있나 봐요. 일본 증시가 지금 굉장히 어, 강한 편이죠. 이 정도면은 코스피 선물로 환산하면 한 사백이십 정도의 자리에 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한국 선물이 코스피 선물이 삼백삼십이죠. 근데 코스피 선물 제가 방금 전에 일본 니케이 지수, 코스피 지수로 어떤 위치를 대충 환산하면 한 사백이십 정도 되는 거라 말씀드렸죠. 지난 작년에 만들어놨던 이 박스권 중간 정도까지 올라와 버렸으니까 굉장히 강한 거긴 합니다. 코스피 차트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 어디 대충 사백이십 대 있는 겁니다. 굉장히 강한 거거든요. 이걸 보면서 좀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어, 일본에, 일본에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지금 인플레라든가 뭐 이런 증시의 불안정성이라든가 이런 게 좀 어느 정도 다 해결이 되고, 뭐 나중에 언젠가 뭐 증시의 투매 같은 게 나오고 진짜 엄청난 뭐 시장의 충격이 생겨서 일본 증시도 그런 충격에 의해서 뭐 급락을 한다면 일본 증시에 투자하는 걸 고려해봐야 아닌가, 예, 일본 증시에 투자하는 걸 고려해봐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만큼 이렇게 좀 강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투자를 하는 논리가 뭐예요? 강한 건 매수하고 약한 건 매도하는 게 롱숏 전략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한 나라를 종목으로 생각을 해서 롱숏 전략을 편다라고 한다면은 뭐 대략적으로 비유를 드리자면 지금 일본 증시가 겁나게 강하니까 일본 증시는 매수 포지션 잡는 게 맞긴 맞겠죠. 그리고 저 멀리 일 년 넘게 하락하고 있는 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건 뭐겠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매도 포지션을 잡는 게 맞긴 맞겠죠. 롱숏 전략 차원에서 그냥 그런 식의 생각이 좀 들긴 들더라고요. 물론 일본 증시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좀 답답한 저항에 올라왔기 때문에 부담스럽긴 한데요. 다음번에 만약에 이 시장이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하고 난다면 다음번에 일본 증시는 신나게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어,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좀 그렇긴 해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좀 이 니케이 지수 월봉인데, 제가 일본에 대해서 잘 모르겠고 그냥 기술적인 관점으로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이 지금까지 무거운 매물대는 힘겹게 힘겹게 해서 다 뚫어냈어요. 거의 다 뚫어냈어요. 이제 위쪽에는 별로 매물대가 없는 영역이긴 합니다. 이 팔십구 년, 구십 년 이쯤에 일본 버블 경제 붕괴될 때, 이때 미국 다음으로 세계 지디피가 높을 때, 이때 급락했었기 때문에 여긴 많이 매물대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매물대 두꺼운 부분은 지금 최근에 최근 수십 년 동안 다 이게 어떤 소화를 충분히 거쳐놓은 상황이라, 만약에 일본 증시 진짜 괜찮기만, 만약에 일본 증시 이번에 어떻게 위기만 잘 견뎌내고 이 중요한 전고점 자리만 어떻게 어떻게 잘 뚫어낸다면은 진짜 다시 레벨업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일단 보여지긴 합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만 말씀드렸어요. 저도 자세한 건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일본 증시가 요즘에 유달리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보다 강하잖아요. 그죠? 미국 나스닥보다 강해요, 얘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강한 거는 일단 강한 겁니다. 그죠? 강하다고 받아들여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엔화 같은 거 하고 참 환율 같은 거 좀 간단하게 좀 몇 가지만 좀 보고 넘어가자면요. 지금 약간 좀 환율 시장이 좀 심상치 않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달러가 이 지난 한 달, 두 달 가까이 조정이 좀 나왔었죠. 약달러가 이렇게 쫙 나오면서 전 세계 주식시장이 좀 좋았는데, 최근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 일본 달러, 아 저기 달러화를 제외한 나머지 통화들이 이렇게 이제 그죠? 다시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려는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몇 가지 이 환율들 좀 지켜보긴 할게요. 그러니까 일본 엔화 같은 경우 지금 여기서 이 조정을 끝내고 지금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생각해야 되는 게, 어 이거 봐라, 달러 강세가 다시 시작되려나라는 걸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그리고 뭐 맨날 보는 원달러 환율 같은 거 어떻습니까? 일본 엔화하고 확실히 차트가 다르죠. 내려오지도 않았죠. 근데 벌써 이제 또 올라가려고 위쪽에 매물 소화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이 천삼백십오 원의 저항 자리가 있다. 이 자리를 잘 넘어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아직 넘어간 건 아니고요. 하여튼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하방 경직성이 장난이 아니고 이미 이 전고점을 돌파한 척 해갖고 지금 여기는 신고가 영역이라 매물도 많이 없긴 하고요. 다만 이제 급등하기 위해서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위안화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위안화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어제 이미 급등해갖고 전고점 매물대 소화하고 있죠. 지금 환율들이 좀 전반적으로 좀 심상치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그 외에 뭐 어떤 호주 달러 이런 것도 좀 보시면 이런 것도 어제 같은 경우 호주 달러도 일제히 급등을 했단 말입니다. 그죠? 물론 아직까지 이 흐름이에요. 아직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인데 호주 달러 같은 경우도 이 장대 양봉이 좀 심상치 않아 보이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 환율 시장 쪽들이 이렇다, 이 강달러가 끝나려는 준비를 슬슬 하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좀 해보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증시가 오르고 있다고 계속 기분 좋게 쳐다만 볼 게 아니고, 어 이거 봐라, 지금까지 증시의 상승을 이끌었던 이 약달러, 그죠? 달러가 좀 강달러 진행되다가 조정 나오면서 약달러가 단기적으로 진행되니까 증시가 그 틈을 비집고 올라온 건데, 어 어제부터 해갖고 일제히 어떤 환율들의 장대 양봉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어떤 앞으로 이 증시 방향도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의심 정도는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증시가 요즘 미국 증시가 변동성을 좀 확대하고 있으니까 일단 이래저래 좀 하여튼 좀 하여튼 주의할 때라, 네, 주의할 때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전반적으로 환율들이 어제부로 해서 일제히 뭐 올라오기 시작했다, 이런 점들 살펴봤고요. 유로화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반대로 봐야 되겠죠. 이건 이제 아래로 내려오는 게 강달러죠. 유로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어제 얘도 장대 음봉을 얻어맞아 가지고 일단 중요한 지지선 부근까지 내려오고 있는데요. 여기 어딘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 올라갈 거면 제 생각은 여기서 빨리 올라가야 된다라고 봐요. 이 자리 붕괴가 되면은 어, 결과적으로 다시 전저점 테스트하겠다라는 이야기고, 이 전저점 테스트한다라는 이야기는 여기 일 점 영 결국 parity 붕괴시키겠다라는 이야기일 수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일단 오늘 밤에 이런 지지력 싸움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어제 그 어제 경제지표 둔화, 중국 경제지표 둔화와 달러 강세로 인해서 환율 시장에서 좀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냐, 그런 흐름이 오늘까지 이어지는 게 아니냐, 어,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내용들을 좀 두서없이 살펴봤고, 오늘 밤 경제지표 발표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패스할게요. 뭐 부동산 관련된 지표들이 몇 개 나오긴 하는데 뭐 딱히 뭐 서프라이즈가 나오거나 뭐 그럴 것 같진 않으니, 뭐 이게 딱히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으니까 일단 그냥 패스할게요. 그래서 오늘 밤에는 뭐 특별한 경제지표 없는 가운데 하여튼 미국 증시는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 진행 중이고, 뭐 일부 분석가들은 뭐 이백 일 이평선에 만나서 뭐 무거운 저항에 만나가지고 뭐 어떻게 됐다라고 하는데, 뭐 솔직히 이백 일 이평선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는 뭐 제가 솔직히 잘 모르겠긴 한데요. 하여튼 뭐 지금 저항이 어디냐 찾는 게 사실 뭐 그다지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디선가 일단 이 반등이 멈추기를 기다리는 게 제 생각엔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어디에 저항이 있으니까 지금 뭐 그 저항에서 맞고 밀리겠지 이런 생각은 지금까지 보니까 워낙 이 시장이 강해서 좀 그런 생각하고 시장을 바라보시면 좀 심리적으로 좀 다치실 수 있을 것 같고, 심리적으로 좀 마음에 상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지금 같은 경우는 아이고 강하다 잘 올라가네 라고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고, 어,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에 장대음봉이 떨어져 있거나 매도세가 좀 강력하게 등장하면 그 이후에 그 매도세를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는 게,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이 마음이 좀 편안한 방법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리고 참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미국 옵션 만기 주더라고요. 옵션 만기까지 껴있으니까 어차피 지금까지 상승 추세로 강하게 쳐올린 거 어차피 만기일까지 쭉 올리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좀 들긴 하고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 밤에도 전 그냥 일단 편안하게 지켜보면서 뭐 딱히 뭐 지켜볼 것도 없죠. 그냥 하여튼 뭐 편안하게 빨리 잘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아침에 그 반도체 지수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들 어떤 중요한 저항대 부분까지 올라왔어요. 육만 이천 원이 무거운 저항대, 사실 이제 무거운 저항이라고 하면 이제 육만 육백 원부터 해서 육만 이천 원 정도 선까지가 어떤 삼성전자의 무거운 매물대라고 생각을 하면, 예, 그러니까 매물대가 그 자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오늘 그 매물대에 바싹 진입을 했으니까, 실제로, 예, 실제로 매물대에 진입을 했으니까 앞으로 움직임은 좀 탄력이 좀 둔화가 되지 않을까, 상승 탄력이 둔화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는 게 합리적일 수 있겠죠. 하여튼 뭐 요 정도. 다들 일제히 어떤 중요한 저항 자리까지 일단 뭐 올라오긴 했습니다. 뭐 몇몇 증시들이요. 뭐 삼성전자 무거운 저항대 올라왔고, 반도체 지수 뭐 무거운 매물대 올라왔고, 뭐 중국 증시 무거운 매물대 올라왔고, 뭐 그 와중에 달러 인덱스나 이런 애들은 강달러로 전환 가능성을 엿보고 있고, 오늘 밤에 유로화 같은 거는 어떤 중요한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냥 뭔가 하여튼 좀, 예, 그런 움직임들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어, 너무 하여튼 마음을 놓고 뭐 그래서는 안 되겠죠. 하여튼 집중을 하긴 해야 되겠죠.
요 정도 이야기를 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이차전지 이런 친구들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친구들도 좀 하락을 했으니까 시장이 안 좋았던 모양인가 봅니다. 하여튼 근데 뭐 그렇다라고 해서 뭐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꺾였고 뭐 삼성전자의 반등 흐름이 지금 삼성전자가 최근 팔월 십일부터 올라오고 있는 이 흐름이 완전히 꺾였다라고 아직 이야기할 수는 없고, 하여튼 시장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냥 마음 편하게 일단 생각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선물지수인데요. 코스피 선물 보시면 일단 오늘 음봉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볼린저 밴드 살짝 찢고 나갔다가 음봉이 나왔어요. 나름 변동성을 확대시킨 거고, 음, 오늘 콜옵션 뭐 혹은 선물 지수 급등할 수 있었어요. 오늘 폭등할 수 있었는데 사실 결과적으로 이 폭등을 못한 면이 있긴 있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힘들어 하니까 뭐 그래서 좀 장중에 밀린 저런 측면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음봉으로 마감이 되긴 됐는데, 일단 그 지금 이런 상황에선 근데 뭐 갈 때 못 갔다라고 보는 것보다도 일단 근데 위쪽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더 맞긴 맞습니다. 오늘 저거 음봉 하나 나왔다라고 해서 아 뭐 큰일 났다 이게 아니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음봉으로 올라가면은 오히려 더 멋지게 더 많이 오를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오늘 뭐 저거 음봉 하나 나왔다고 야 이제부터 여기서 저 음봉을 기준으로 하방 포지션에 진입한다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좀 위험한 생각이실 수 있고, 아무튼 이 콜옵션 시세가 한 번쯤 차라리 빵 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보시면 계속 계속 이 콜옵션을 눌러 밟아 죽여버리고 있습니다. 콜옵션의 시원한 시세를 잘 안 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어떻게 해석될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는 건데, 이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죠? 시세가 이렇게 시원하게 가야 될 때 못 가서 꾸역꾸역 꾸역꾸역 꾸역 계속 눌리잖아요. 계속 아래쪽으로 눌리면은 결과적으로 이 마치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유월달 코스피처럼 무거운 저항대에 눌려서 이 추세가 꺾여버릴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제가 두 가지 가능성이라 말씀드렸죠. 하나가 이건 거예요. 하나가 계속 이 상승 에너지가 누적됐는데 상승 에너지 표출 못 시키고 계속 저항만 누적시키고 꺾여버릴 수 있다고요. 하나는요. 그리고 또 하나 같은 경우는 저렇게 눌리고 눌리고 눌리다가 언젠가 한번 폭발하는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지금같이 이렇게 에너지 많이 누적돼 있으면은 아예 추세가 꺾여버릴 수 있거나 못 가서 추세가 꺾이거나 아니면 대폭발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지금 상황으로선 근데 이 지금 상황으로선 하루 음봉 나온 거잖아요. 하루. 하루 음봉 나오고 이런 거기 때문에 아, 저거 하루 가지고 뭐 에, 에너지가 누적이 돼갖고 이제 아래쪽으로 꺾입니다. 그런 이야기는 절대 할 수가 없는 자리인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러다, 이렇게 눌리다가 폭발하면 더 무섭다라고 표현하는 게, 그렇게 해석하는 게 일단 아직까지는 더 맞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코스피에 관련된 이야기들 좀 무섭지만 좀 드려봤고요. 어, 그래서 이제 잘, 잘 보셔야 되는 게 그거예요. 이제 빨리빨리 가야 돼요. 빨리빨리 이 상승 에너지를 터트릴 거면 빨리빨리 터트려야 된다고요. 근데 뭐 예를 들면은 내일도 못 가고 모레도 못 가고 이번 주 내내 못 갔다 그러면 굉장히 또 분위기 더러워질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음봉이긴 음봉이거든요. 누군가가 오늘 삼백삼십삼부터 해서 팔아먹은 거예요, 주식을요. 누군가 매도를 쳤으니까 이렇게 음봉이 생긴 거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몇 거래일 동안 못 가면은 또다시 아래쪽으로 꺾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제 그런 생각은 좀 위험할 수 있고 아직까지는 위로 더 올라간다라고 봐주자고요. 제가 그 지금 저기 이천이십일 년 유월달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와 지금 상황이 약간 비슷하다라고 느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때도 예를 들면 이런 때 보시면, 이런 자리들 보시면 제가 굉장히 피곤했다고요. 이런 때, 이런 때 보시면 이때도 상승 에너지가 꾸역꾸역꾸역 누적이 돼갖고 여기서부터 상승 에너지 누적돼가지고 여기서 갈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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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이 사람 애간장을 태웠단 말입니다. 이때가 이십일 년 오월, 유월 이때예요. 칠월 초까지인데, 그래서 여기서 상승 에너지 그렇게 누적시켜 놓고 폭등할, 폭등할 수 있는데 그렇게 폭등을 안 시키더라고요. 그러다가 여기서 그러다가 여기서 지난 한 일주일, 이주일가량 저항 누적시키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이때 일주일가량 저항 누적시키고요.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진짜 급등으로 연결될 수도 있는 거고, 어, 옛날 사례 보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몰라요. 일단 시장의 뜻을, 어, 슬슬 뭐 유추해보는 수밖에 없죠. 지금 상황으로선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일단 하여튼 강해요. 지금 코스닥도 강하죠, 그죠? 네. 코스닥도 분위기 좋으니까 뭐 꺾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천이백 다시 돌파한 척 했으니까, 물론 뭐 천사, 물론 천이백십 정도로 돌파한 척 해야 더 신나게 상승할 수 있긴 한 건데, 어, 근데 아무튼 일단 위쪽으로 더 올라간다. 천이백 돌파한 척 했으니까 강하다라고 봐주면 그냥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한국 증시 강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려봤고요. 이 참고로 이제 옵션 포지션 심심해서 좀 한번 살펴봤는데, 이번 월물에서 개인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나, 외국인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나 좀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는 선물 삼백사십 이상으로 올려주면은 손해를 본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선물 삼백이십 삼백이십이 요 밑으로 가면은 손해가 막심할 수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삼백이십오 아래로 보낼 생각이 없다. 이번 월물 외국인들은 일단 삼백이십오에서 한 삼백사십 정도, 요 정도 박스권 세팅해서 보고 있다. 그 와중에 개인들은 대박을 바라면서 옵션 매수를 잡아갖고 삼백사십 넘어간다, 삼백사십 간다에다 베팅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삼백이십이나 삼백이십이로 아래쪽으로 하락한다에다 베팅을 하고 있는 이런 양매수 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정확한 표현은 아닐 수 있는데 일단 하여튼 외국인들은 전반적으로 지금 일단 그 어느 정도 박스권을 설정해 놓고 이렇게 보고 있긴 합니다. 저런 모습이 사실 되게 흔하게 보이는 뻔한, 예, 매 월물마다 보편적으로 보이는 모습이긴 해요. 저런 모습들이요. 외국인들은 어느 정도 좀 움직임을 제한시켜 놓고 보고 있고, 개인들은 터진다면서 이 옵션 양쪽으로 막 매수해 가지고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그게 자주 보이는 모습인데 딱 일단 그런 모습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살펴봤고요. 음, 뭐 더 이상 할 말은 없는 것 같네요. 얼추 다 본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어, 오늘, 예, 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